안정환 대표입니다.
국가보훈처에 전화해서 이렇게 물으세요.
이렇게 시원하게 얘기할 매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오일팔 유공자 명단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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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무원이 하늘이 내린 직장이 된 지가 오랜데 유독 광주 자식들은 공무원이 잘 안 돼요. 왜냐? 오일팔 유공자 가산점 십 퍼센트가 오일팔에 명단이 안 끼면 광주에 그 공무원 몇 명 뽑는다고 오천팔백 명의 자식 새끼들을 이겨먹어요. 둘만 놔도 만 천육백 명이에요. 어떻게 이겨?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역차별 받는 가짜들 색출하자 이거죠. 간단해. 오일팔 유공자 명단 까! 까! 아이고, 어르신 감사합니다.
가!
예. 이게 역차별 받는 광주 애들을 살려야 되거든요. 여러분, 광주에도 어르신처럼 양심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광주 방송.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자, 광주가 이렇게 깨어있는 양심들이 계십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을 정치인들이 양아치들이 이용해 처먹었습니다. 머지않은 시간에 광주의 진실에 눈을 뜬 대학생, 주부, 직장인들이 이제는 일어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죠? 오일팔 유공자 명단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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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친구 앞에서 용기 부리다가 진짜 작살나는 수 있어. 조심해. 형 무서운 사람이야. 오일팔 유공자 명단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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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르신 감사합니다. 지켜드리겠습니다. 전라도를 다시 만들어드릴게요. 예, 정치인들이 양아치입니다. 어르신. 걱정하지 마세요. 아따, 내가 오늘 힘이 나네. 여러분, 목소리를 들려드립시다. 오일팔 유공자 명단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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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